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존재라도 서로 연합하여 뭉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사는세상티비 이미숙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섞여 살고 있습니다. 언어와 피부색이 다른 사람들, 각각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 이상과 사상이 다른 사람들 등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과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힘이 없는 연약한 존재와 부와 권력으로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하지만 힘이 없고 연약한 존재라도 서로 돕고 뭉치면 살 수 있지만 아무리 많은 재물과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자기를 돕는 자가 없으면 가지고 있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돕기 위해 존재한다는 생각을 가진다면 당신은 세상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나를 돕기 위해 존재한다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어느 영화의 간단한 줄거리입니다. 세상을 악으로부터 지키려는 한 단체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약했던 이들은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서로 하나로 뭉쳐 있었기에 악의 무리로부터 세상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자신과 가족의 안전을 지키고자 하나 둘씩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이들의 삶은 편했을지 모르지만 세상을 점령해오는 악한 무리를 보면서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결국 이들은 다시 뭉쳤고 세상을 지키려는 과정에서 희생이 동반되었습니다. 이 희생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평화롭게 살 수 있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아무리 의롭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도 연합하지 않으면 힘이 약화되고 서로 연합해야 강해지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연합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희생이 필요하며 이 희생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으며 또한 희생이 없는 연합은 하나가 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연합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에는 자기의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하며 결실을 맺을 때까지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사람들이 선한 일을 위하여 모였을지라도 하나가 되지 않으면 또한 하나가 되기 위하여 희생하지 않으면 하려는 일은 결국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 결실이란 하나님이 아들인 예수의 생명을 주고 우리로 사랑을 얻게 하신 예수님의 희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죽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당신의 생명으로 살리기 위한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죄가 연합하지 못하게 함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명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희생입니다. 생명이 없는 연합은 깨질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연합은 그 무엇도 깨뜨릴 수 없습니다. 잠깐 저의 시아버님의 청년 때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려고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당신의 자녀의 권세를 주시기 위해 그 수없는 날들을 나를 인도하시며 기다려오신 하나님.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을 나를 돕는 자로 붙여주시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 자신에게로 이끌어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저의 시아버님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결혼하시기 전 전쟁 때에 부모님을 모두 여의시고 작은 아버지 밑에서 성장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전쟁이 일어났고 피난 중에 공산당에게 붙잡혀 나무에 매달려 총살 직전까지 갔었다고 하셨습니다. 두건으로 온 얼굴을 뒤집어 씌우고 총살하려는 찰나에 아버님의 어릴 적 친구가 인민군의 앞잡이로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버님을 빼돌려 가까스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아버님의 그 말씀을 들으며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 이미 내가 세상에 있기 전에 계획하신 것이며 아버님을 통하여 지금의 나를 있게 하기 위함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버님이 살아있지 않았다면 남편을 만날 수 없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받았을지라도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어 하나가 되지 않으면 결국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은 힘을 잃고 다시 선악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시아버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 위해 존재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은 죽을 환경이라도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 돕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상대가 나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사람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끊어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라면 먼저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 한 민족뿐 아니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시편 말씀을 인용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사랑하심으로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사랑으로 소생시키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나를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또한 나도 만나는 모든 사람을 돕는 사람입니다. 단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을 때 파급력은 굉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생명 안에 있는 사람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사람을 수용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성령 안에서 개인의 평안함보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심에 하나님의 소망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는 사람들에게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말씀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사랑받은 형제들이 함께 연합하여 동거함이며 이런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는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이 일들은 전부터 하나님이 미리 계획하시고 우리로 사랑하여 이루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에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세상에서 기뻐하며 살 것을 미리 계획하신 것입니다. 부족한 것은 서로 채워주며 도와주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권면하며 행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사랑 안에서 해야 할 일이며 그것이 연합하는 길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생명에 돕는 자로 축복하며 기쁨으로 기도하며 감사로 살지만 하나님의 사랑 밖에서는 선악으로 구별하며 판단하며 분열하며 분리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저는 매일 축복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우리는 하나라는 기도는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생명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단 마귀는 하나가 되지 않으면 진실한 축복 또한 빌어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 되는 것을 두려워하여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망각하게 합니다.
유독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이 자기가 받은 은혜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최고인 것처럼 착각하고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많은 사람도 아닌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합심한 두세 사람을 위하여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세 사람이 모인 곳, 즉 서로 하나가 되어 있는 곳에는 예수님도 함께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인 사랑을 이루시고 영광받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사람을 자기 속에 품는 자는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성령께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연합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될 때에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생명을 주신 사랑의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강력하고 두려울 것이 없는 확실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을 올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평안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